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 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 내리신 재앙은 열 가지입니다. 물을 피로 변하게 한 것, 개구리, 이, 파리, 심한 돌림병, 악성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등을 이용한 재앙과 처음 난 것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재앙이 그것이었습니다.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에서 동떨어져 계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니며 우리와 항상 가까이 계시고 자신의 뜻을 인간을 통하여 이루어 가십니다. 출애굽기를 통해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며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고단한 노예 생활 중에 있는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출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모습으로 다양하게 역사하셨습니다. 본문에서도 볼 수 있듯이 애굽 땅에 내린 재앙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 장 일, 이 절을 보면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는 말씀에서도 보듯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나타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장이 바로 인간의 삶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삶과 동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언제라도 응답하시는 가까운 곳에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하여 인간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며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둘째로 인간이 하나님의 역사를 거역하는 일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과 진리 가운데에 정의롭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즉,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를 거역하며 세상 풍조에 이끌리고 육신의 생각을 좇아 살아가려 합니다. 그런 우리를 책망하시며 우리의 행할 바를 말씀과 감동으로 일깨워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귀를 막고 거절해버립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완강히 맞섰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습니다. 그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과 대적하지만 온갖 고통을 겪게 되었고 결국 아들을 잃는 슬픔을 맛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깨우치시려는 뜻도 있지만 하나님만이 우주의 통치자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이 온 우주의 통치자이심과 하나님의 역사에 대적하는 일이 얼마나 무모하고 어리석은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과 대적하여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연과 세계를 지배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과학의 발달로 자연이 정복되고 개발되고 있지만 하나님의 지배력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자연을 다스리는 청지기 역할을 주셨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지배력은 독립적인 것이 아니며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하나님만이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주를 다스리십니다. 인간은 불완전하며 불완전한 인간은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이길 수 없는 싸움을 자초하는 것이며 화를 불러들이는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재앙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바로의 마음은 더욱 완악해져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을 직접 체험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습니다. 메뚜기 떼로 애굽 전역에 있는 푸른 식물을 먹어 치울 것이라는 여덟째 재앙으로 경고하셨지만 바로는 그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적을 자신이 직접 체험하면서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뜻을 거스르게 되면 그는 전 생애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그것은 해가 구름에 가려진 것이 아니라 메뚜기 떼가 온 하늘을 뒤덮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메뚜기 떼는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대한 떼로 땅에 내려와 애굽의 모든 푸른 식물을 남김없이 먹어치워 버렸습니다. 앞서서 우박이 내려 들에 있는 사람이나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삼과 보리가 상하였지만 메뚜기 재앙은 그 피해가 더욱 심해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의 열매를 모두 먹음으로 애굽 온 땅에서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하나도 남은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전개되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렀습니다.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고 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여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아넣어 애굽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심으로 이번에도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바로가 죄 용서를 구하고 있지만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불완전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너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맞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바로는 진실한 마음에서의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의 재앙 앞에서 두려움의 공포 때문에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철저히 위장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위장이 그러하듯이 바로의 위장 역시 하나님의 강한 능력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과 나약함이 드러나는 순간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부른 바로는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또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라는 말로 모세에게 자신의 범죄를 시인하며 고백했지만 그의 자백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허물에 대한 후회의 마음이 담겨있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재앙이라는 공포에서 벗어나려는 순간적인 요구로 진정한 뉘우침이 없는 형식적인 고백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바로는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구하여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치게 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이런 요구에 모세는 하나님께 구하여 재앙을 멈추게 하지만 그의 뉘우침이 위장된 것이며 순간의 충동적 감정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구 장 삼십 절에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는 말에서도 모세는 그의 진정한 뉘우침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진실한 회개는 회개와 함께 자신이 하나님께 약속한 언약을 실행함으로 자신의 변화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바로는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고 한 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실행하지 않았고 이로써 자신의 회개가 거짓이었음을 스스로 드러냈습니다. 삼 일 동안 애굽의 온 땅에 흑암이 임한 아홉째 재앙은 삼 일 동안 서로가 서로를 볼 수 없고 빛이 조금도 없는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이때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거하는 고센 땅에는 광명이 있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알 수 있습니다. 재앙이 이어지면서 바로는 네 번에 걸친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 말라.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바로는 하나님의 재앙이 두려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 드리러 가라고 명하기는 하였지만 그들이 가지고 가려는 양과 소는 머물러 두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는 재앙의 고통 중에도 소유욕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소유욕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온당하게 부를 소유해야 하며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행할 당연한 도리이며 금생과 내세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